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오산 오색시장에 있는 평택 고추방앗간이라고 합니다. 제가 고향이 평택이에요. 고향이 평택이라서 그 고향을 그래도 드러내놓고 싶고 감사한 마음에 평택 고추방앗간이라고 짓게 됐고요. 또한 여기 오산이 평택하고 가깝잖아요. 이 친밀감이 있는가 봐요. 여러 가지 장사도 해보고 그랬지만 그때 당시 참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사람들이 가장 발길이 많이 와닿는 곳이 방앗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된장, 고추장도 중요하고 고춧가루, 고추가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추 방앗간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고추 방앗간이니까 고추 직접 빻아서 분쇄해서 팔고요. 또한 기름, 들기름, 참기름, 통깨 짜기도 하고 또 통깨 볶아서 하기도 하고 저희 거를 판매도 하지만 또 이쪽에는 또 본인들이 농사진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맛있게 볶아서 기름도 짜고 또 볶아서 드리기도 하고요. 미숫가루를 많이 하거든요. 저희 미숫가루는 이제 10가지 이상 국산 재료로 다 골고루 해서 배합해서 해서 국산으로 쪄서 말려서 볶아서 그것을 맛있게 해서 하기도 하고, 또한 그것도 손님들이 가져오신 재료를 맛있게 본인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빻아서 드립니다. 손님들이 원하시는 거를 마음 놓고 드시게끔 그것을 정성 들여 해드립니다. 그래서 손님들 믿고 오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세요. 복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